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삼십육 층을 깨고 올라오신 분들을 위한 삼십칠 층부터 사십 층까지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칠 층이 어떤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층부터는 로빈과 뭐 이브가 있어야 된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지만 저는 일단 미나, 카이안, 비올레로 한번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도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도전 시작!
맑은 날 오는 비를 너울이라고 하는데 내가 올 때
삼십육 층이 좀 어렵게 느껴져서 그랬는지 삼십칠 층은 확실히 좀 더 쉽게 느껴졌습니다. 삼십칠 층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층과 동일한 조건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실패 없이 한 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삼십육 층부터 사십 층까지 로빈과 이브가 있다면 폭딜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타인이나 카이안, 비올레, 블라디카 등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같이 카이안이나 비올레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비올레한테 딜을 기대하기보다는 카이안한테 딜을 기대해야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비올레도 지속딜이 있기는 하지만 솔직히 딜보다는 탱킹이 더 많이 되는 편이고요. 카이안의 화염 딜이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카이안이 보스가 나올 때까지 생존시키는 걸 일 순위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층에서 카이안이 죽고 비올레만 살아남았는데 비올레의 딜이 너무 약해서 시간 타임으로 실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이안이 끝까지 살아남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다른 분들도 카이안이나 타이니가 살아남는 걸 일 순위로 하고 삼십칠 층 돌파하시길 바랍니다. 삼십팔 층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안을 일 순위에 두고 여섯 시 방향 타겟팅을 찍어서 일단 합류시키는 게 좋습니다. 이 합류를 시킨 다음에 몹들이 천천히 오는데요. 밑에 몹들을 처리하고 한꺼번에 뭉쳐있는 적들까지 잡아주면은, 어, 성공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면 이 각개 전투를 하는 것보다 카이안과 비올레가 한꺼번에 딜을 넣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고요. 또한 생존율이 높아지게 되고요. 삼십팔 층을 클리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여기서 누구 하나라도 죽게 되면, 어, 삼십팔 층을 클리어하는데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어서 처음 시작할 때 공방템과 방플러스템을 사용해서 진행하면 조금 더 수월해지고요. 안나의 힐과 방버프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안나한테 치유의 활을 줘서 heal cool time을 조금 낮춰놨습니다.
힐 쿨 타임을 조금 낮추니까 힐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더 쓸 수 있어서 보스몹까지 가는데 무리가 없었고요. 삼십팔 층에서는 저한테 비올레보다는 카이안이 조금 더 생존을 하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안나한테 치유의 활을 줬습니다. 카이안이 초월 전템을 낀 게 아니라 개검 눕방을 낀 상태여서 이쯤에서 죽거나 보스몹이 나올 때쯤 막 죽어버리니까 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삼십팔 층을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안나가 치유의 활을 끼고 나서는 어느 정도 생명력도 남은 상태에서 보스를 딜할 수 있기 때문에 죽지 않고 보스를 끝까지 킬할 수 있어서 삼십팔 층을 클리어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스를 공격하는 딜을 보면 이게 거의 다 카이안 딜이거든요. 비올레는 딜이 너무 약해갖고 거의 타임아웃으로 이 삼십팔 층을 실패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이안을 여기까지 끌고 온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카이안이나 비올레가 어느 정도 템을 끼고 있다면 뭐 이브나 로빈을 초월하지 않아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구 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층을 바로 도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층이 어렵고 삼십칠 층이 쉬웠던 것처럼 삼십팔 층이 또 어려웠던 분들은 삼십구 층이 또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삼십구 층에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섯 시와 열두 시 방향에 나오는 원거리 몬스터입니다. 원거리 공격을 가만히 막고 있다가, 어, 죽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타겟팅을 정확하게 해줘서 여섯 시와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원거리 몬스터를 빠르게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거 그냥 막고 있다가 그냥 세 마리 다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거리 몬스터가 또 나오는 게 보이실 텐데 바로바로 타겟팅해서 끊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만 조심하게 해서 진행한다면, 어, 삼십구 층은 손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안나는 자기 역할을 다 하고 죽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서는 어느 정도 일정량의 체력만 유지하고 있다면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카이안이 조금 위태위태해 보이지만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보스를 타겟팅하세요. 보스를. 다른 쫄몹들 죽일 필요 없이 보스만 죽이게 되면, 어, 유적지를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조금 체력이 적게 남아있다 싶을 때는 바로 보스를 타겟팅해서 클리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삼십구 층 영상이었고요. 제가 사십 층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십 층에서는 제가 로빈을 사용하는 바람에 사십 층 영상은 따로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층도 안나, 카이안, 비올레로 승부를 볼 수가 있었을 텐데요. 제가 템이 조금 구린 걸 끼고 있어갖고 사십 층은 약간 클리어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로빈을 낀 덱을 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